오 주님, 세상은 교활하게 덫을 놓고 찬란한 옷차림으로 다가오며 번쩍이는 미끼를 늘어놓고 많은 아름다운 것으로 얼굴을 내밉니다. 믿음으로 이 빛나는 것들을 살펴보고 마음을 빼앗는 모든 덫을 피하여 모든 유혹을 이겨 승리를 얻게 하소서. 내가 주님의 일을 행할 때에 확고함과 힘과 열정과 주님을 향한 헌신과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용기와 주님의 역사하시는 은혜와 사랑과 나의 의무에 합당한 모든 것을 주소서. 믿음의 걸음을 담대하게 하시며 모든 일에서 지칠 줄 모르는 사랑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의 부재를 내가 종종 슬퍼하오니 주께서 웃으시면 이 땅이 낙원이요. 주님의 음성은 더할 수 없이 향기로운 음악입니다. 주님의 임재로 내가 힘을 얻으며 모든 것은 은혜가 됩니다. 그러나 불신으로 주님을 문 밖에 서 계시게 할 때도 많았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니 영원히 나와 함께 거하소서. 주님의 말씀은 약속으로 가득하며 향기나는 꽃이요 믿음으로 수확하는 청량한 과실입니다. 나를 말씀의 부요함으로 부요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며 말씀의 기쁨으로 복되게 하시고 말씀의 향기 안에 머무르게 하시며 귀한 말씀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말씀의 만나로 기운을 얻게 하소서. 주님, 나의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